안녕하세요. 점포라인 심팀장입니다. 저는 매일 영업 중인 가게에 전화를 합니다. 양도 의사가 있으신가요? 그렇게 매물을 확보하고 수익과 비용을 확인합니다. 그러다 보면 좋은 매장을 발견하고 안타까운 사연도 접하게 됩니다. 오늘은 안타까운 사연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매물을 브리핑할 때 이렇게 합니다. 뚜레쥬르 평균 매출은 월 4,500만 원입니다. 이 매물의 월 평균 매출은 5천만 원입니다. 이 정도 되는 매장을 차리려면 시설에만 2억 정도가 소요됩니다. 그런데 이 매장의 권리금이 1억 5천만 원입니다. 수익은 매장 운영 방식에 따라 크게 다를 수 있지만 이 정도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매장의 컨디션을 듣는 순간 아차 싶었습니다. 1년 전 지인이 운영하던 가게를 인수했다고 합니다. 하루 매출은 130만 원이었고 1억이 넘는 돈을 들여 인테리어를 새로 한 가게였다고 합니다. 그런 매장을 권리금 1억, 시설비 1억을 합쳐 2억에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때는 이 금액이 합리적인 가격이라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1매출 130만원 정도면 괜찮은 것 같다. 작년에 인테리어를 다시 했고 그때 1억이 넘는 돈이 들었다고 한다. 이런 매장이 권리금 1억, 시설비 1억 정도면 괜찮은 것 아닌가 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요즘은 하루에 110만원의 매출을 올린다고 합니다. 1매출 110만원을 월 매출로 환산하면 3,300만원입니다. 제가 이 매장을 브리핑하면 이렇게 됩니다. 뚜레쥬르 전체 월평균 매출이 4,500만원입니다. 이 매장의 월평균 매출은 3,300만원입니다. 매출이 뚜레쥬르 월평균 매출보다 1,200만원 낮습니다. 이 정도 매장을 차리려면 시설에 1억 8천 정도가 소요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매장의 권리금이 2억입니다. 매출이 뚜레쥬르 평균보다 낮고 새로 차리는 비용보다 높은 권리금을 요구합니다. 제 판단에는 다른 매장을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브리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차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장님이 우리 가게를 팔면 얼마를 받을 수 있냐고 묻습니다. 인수한 지 1년 되었고 인테리어를 다시 한 지 2년이 안 된 매장입니다. 많이 순화해서 1억 이상은 받기 어려울 것 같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새로 차려도 2억 미만의 금액이면 차릴 수 있고 매출도 평균보다 낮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 말이 다 맞다는 건 아닙니다. 운이 좋은 경우 구입한 가격 그대로 팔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매장을 걸러야 합니다. 가게를 구입할 때는 개인의 기준이나 생각의 흐름대로 구입하면 안 됩니다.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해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가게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하다 보면 많은 사례를 접하게 됩니다. 매장을 투명하게 볼 수 있는 눈도 생깁니다. 그 눈을 가지고 좋은 가게를 합리적인 가격에 소개하고 싶습니다. 창업을 생각하시나요? 자료에 바탕해서 판단하시고요. 개인의 기준이나 의식의 흐름대로 구입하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점포라인 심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